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래도 비가 안 와서 다행이에요.
어, 근데 혹시 모르니까 방수포까지 쳐가지고 철저하게 이동할 예정입니다.
아,
태국 사람인데?
어, 네, 형민님.
어, 네.
마로솔이 지금 큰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한림대 성심병원과 같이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이 주관한 에이아이 파이브지 기반 대규모 로봇 융합 모델 실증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대형 프로젝트네요. 이 프로젝트에서 마로솔의 역할이 궁금해요.
마로솔은 다양한 설치 레퍼런스와 기술 역량을 바탕으로 원격 진료에 필요한 다양한 종류의 로봇들을 설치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칠십 대 로봇 전체를 모니터링하고 제어할 수 있는 관제 시스템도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와, 정말 꼭 필요한 역할을 진행 중에 있군요. 아, 재훈님, 그 병원에 설치될 로봇의 종류와 개수는 얼마나 될까요?
네. 아, 네. 지금 현재 병원에 설치된 로봇은요, 방역 로봇, 검체 이송용 배송 로봇, 안내 로봇, 그리고 홈 케어 로봇까지 포함해서 한 칠십여 대 정도가 투입될 예정입니다.
와, 칠십여 대요. 어마어마하네요. 그럼 아까 관제 시스템도 제작할 예정이시라고 했는데 관제 시스템은 어떤 역할을 하나요?
아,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인터넷상에서 현재 로봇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또 원격으로 제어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고요. 저희가 지금 직접 개발한 관제 시스템을 병원 관리자분에게 제공해드리고 나중에는 사용자 교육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종의 서비스 로봇들을 하나의 플랫폼에서 볼 수 있게 한 것은 저희 마로솔이 최초이자 유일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많은 로봇 중에서 오늘은 무슨 로봇을 설치하러 가나요?
네. 네. 그 오늘은 엘지전자에서 제작한 CLOi 안내 로봇을 설치하러 갑니다.
와, 안내 로봇이요? 실물이 정말 궁금한데요?
정말 장점이 많은 친구인데요. 이따 한번 가서 보시죠.
아래
하나, 둘, 셋.
형민님, 마로솔이 LG CLOi 안내 로봇을 추천해드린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아, 네. 현섭님도 느끼셨다시피 CLOi 로봇에는 양면 대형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고, 그래서 좀 안내에 최적화되어 있는 로봇이고요. 이제 안전에도 신경을 많이 쓴 로봇이라서 티오에프 센서, 범퍼 센서, 마그넷 센서가 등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총 열다섯 개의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안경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병원에 적합하여 추천드리게 되었습니다.
음, 제가 듣기로는 엘리베이터도 탑승 가능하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CLOi 안내 로봇은 엘리베이터와 연동도 가능하고 자동문과의 연동도 가능합니다. 또한 정부로부터 관련된 인증도 받아놓은 상태의 로봇입니다.
음, 재훈님, 그 CLOi 안내 로봇이 안내는 어떻게 도와줄까요?
네네. 네네네. 아, CLOi 안내 로봇은요, 지금 현재 안내 로봇의 안내 모드와 에스코트 모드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안내 모드는 고객이 요청한 장소까지 직접 안내 로봇이 이제 안내를 제공하고, 에스코트 모드 같은 경우는 고객이 요청한, 어, 그 약도, 그다음에 시간, 거리 같은 거를 제공하면서 함께 안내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화면이 커서 저희 안내를 받는 고객들에게 정보 전달이 굉장히 용이하죠.
아, 총 두 가지 모드가 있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밤 늦게까지 정말 고생이 많으시네요. 지금 이제 설치 단계는 거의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은 것 같네요.
네, 설치는 이제 거의 종료 단계에 접어들었고요. 단지 병원 내부가 좀 넓다 보니까 좀 시간이 오래 소요되긴 했지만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아, 이번 프로젝트가 병원 로봇 실증 사업의 최대 규모라고 들었어요. 포부 한 번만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사실 병원에 이렇게 많은 로봇이 도입된 게 세계적으로도 좀 유례가 없는 사례이기도 하고, 이번 기-, 기회를 발판 삼아 좀 다른 병원에도 많이 도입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재훈님도 혹시 포부 한 번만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저도 지금 현재 저희 마로솔에서 앞으로 설치할 로봇이 많이 남았는데요. 저희가 의료산업 발전하고 저희가 이제 모든 인력들이 무리 없이 일할 수 있도록 이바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병원 로봇 도입도 역시
마로솔!